와. 아유, 카메라 너무 좋은 거 아니냐고. 아, 이거지 이거. 이 야간 촬영 이거. 아, 구름이 다 보이네 이거. <laughs> 이거 왜 되냐고 갑자기. <laughs> 설마. 와, 와, 된다. <laughs> 아, 살렸네. 아, 내가 살린 건 아니고 지가 살았네. 안녕하세요, 모질입니다. 장 보러 갈 거예요. 이야. 여러분 거미 키우세요. 거미. 파리를 잡아주네. 광각으로 찍으면 어떻게 돼요? 어우. 지금은 스타벅스 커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런 데도 문을 열었네. 근데 굉장히 사람이 많아요. 여기 한국마트 있는 근처인데 굉장히 사람이 많네요. 시원하게 좀 이렇게 들어가서 커피를 좀 마셔주고 이렇게 도시남자처럼 그러고 있고 싶은데, 아, 이거 안에서 먹는 거 허락해주질 않아 이거. 스타벅스. 뭐야 이거, 뭐 표범이니? 여기도 테이블은 앉을 수가 없대. 이게 스타벅스용 테이블 그런 건가 보네. 이게 스타벅스에서만 나오는 그런 건가? 다 이렇게 녹색으로 해놨네. 아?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너 표범이니? 점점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 필리핀입니다. 활기를 찾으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자꾸 활기를 찾아. 아, 더워. 한국도 지금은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아, 여름이 시작된 거죠? 아, 정말 한여름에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 너무 고통스러운데. 자, 필리핀 무단횡단이죠? 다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진정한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다. 그거.
아유, 응? 요즘 같은 시기에 누가 술 먹는다고 술을 많이 사다 놨어? 그게 나 야둠바둠 두비두바. 4월 9일 닭도리탕. 6월 9일 닭도리탕. <laughs> 빛이나 아주. 오늘 6월 10일이고요. 아직 6시가 되기 전인데, 나 왜 턱이 두 개가 돼 있지? 원래 그랬나? 붓기를 좀 빼고 다시 찍어야겠어요. 붓기 빼는데 최고는 밥이죠. 어제 순댓국을 사놨거든요. <laughs> 순댓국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어제 술을, 응? 요새 술 누가 먹어? 이 시국에. 그거. 어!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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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나가려고 했는데, 이거 비가 안 오면 이상한 날씨인데, 이거. 아. 짠. 여러분, 저는 씻고 나왔고요. 이제 곧 나가볼 건데요. 비가 오든지 말든지 어쨌든 집에 가만히 있자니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활기차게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활기찬 채널, 여러분은 지금 모지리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바로 다시 누워버리는 나란 녀석. 사실 제가 오늘 그냥 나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나가야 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이건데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잡니를 몇 개 맡겨놓고 이거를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 게임기? 플레이스테이션 뭐 이렇게 미니 게임기 막 그런 건데, 이거 저는 이거를 뭐 할 줄도 모르고 뭐 팔아도 뭐 몇천 페소 나온다 그래서 이제 사이트에 좀 알아봤더니 이게 6,000 페소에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5,000 페소에 살려면 사고 말라면 말고 그냥 그러면서 그냥 올려놨는데, 허허, 이거 참, 에? 이걸 산다고, 에? 팔러 가요. 돈 벌었다. 가시죠. 이러다가 무슨 필리핀 중고 전문가, 뭐 거상 이런 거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니나 다를까 나오자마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뭐 괜찮습니다. 집에 있을 때 그렇게 더워갖고 비 좀 오라고 오라고 할 땐 안 오고.
딱 안경을 또 갖고 나왔는데 제가 또 눈이 안 좋기 때문에 비 오고 해 떨어지면 거의 뭐 운전을 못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뭐 자기 조카한테 준다고 막 그랬었는데 4,000페소에 줄까봐요. 이거 뭐 내가 쓰지도 않는 건데 생각 좀 해보고, 만약에 뭐 차나 뭐 이런 거 타고 왔다 그러면은 그냥 5,000페소에 넘기고, 뭐 tricycle이나 지프니 같은 거 이렇게 타고 멀리서 왔다 그러면은 4,000페소에 주려고요. 예, 이렇게 구름이 가득 찼어요. 오늘 이거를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따가이따이를 가볼 겁니다. 이게 봉쇄 기간이라서 어쨌든 시를 넘어갈 수는 없거든요. 근데 뒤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한번 그쪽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름하여 봉쇄 기간, 넌 어디까지 가봤니? 오늘 만남의 장소, 필리핀 대표 프랜차이즈 패스트푸드 Thank you가 아니라 졸리비. 아, 왜 안 오지? 아, 나 마스크 안 썼네. 오, 마스크 써야 되겠다. 후, 마스크. 아우, 더우니까 아유 그냥 안에 있자. 아유. 아니, 분명 여기 다 왔다 그랬는데. 아이 참. Hello.
Hello, where are you now? I'm here right now.
<laughs>
Hello.
Hello.
How do you open this one?
I <laughs> don't know also.
Hi, sir.
<laughs> Wait, maybe here.
Hold this. Thank you.
Thank you. 자, 다 받았습니다. 모자 쓴 거 보셨죠? 캘빈 클라인. 진짜 차 많네요, 오늘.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이거 왜 이러냐? 돈 벌었다. 쪼, 보고 있나? 돈 벌었다. 나중에 필리핀 오면 짜장면 한 그릇 사줄게. 팔릴 거라고 기대도 안 했는데 팔려버리네. 자, 그럼 따가이따이로 한번 가봅시다. 따가이따이 가게 되면 따가이따이 스타벅스에서 커피 사 먹어야지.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따가이따이를 왔어요. 근데 이게 영상을 어디서 잘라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따가이따이 영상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그리고 주제가 너무 중구난방이라서, 원래 중구난방이긴 하지만 제가 따가이따이 와서 찍은 영상들까지 한 번에 다 넣으면은 20분이 또 훌쩍 넘어갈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성공적으로 따가이따이를 왔다가 집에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